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별입니다. 오늘은 독일의 민담 황금 머리카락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현대지성사에서 나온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200가지 이야기 이 책에서 참고하였습니다. 황금 머리카락. 옛날 옛날에 아주 아주 가난한 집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아들은 이상하게 태반을 뒤집어 쓰고 나왔습니다. 점쟁이는 그 애가 14살이 되면 공주와 결혼하게 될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 그 나라의 왕이 그 마을에 들렀는데 마을 사람들 중에서 왕을 알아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왕은 마을 사람들에게 이 마을에서 가장 최근에 일어난 일이 무엇이냐고 묻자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했죠. 최근에 한 아이가 태반을 쓰고 태어났는데 이제 그 아이는 뭘 하든 행운이 따를 겁니다. 점쟁이도 그 애가 14살이 되면 공주님과 결혼하게 될 거라고 예언까지 했답니다. 왕은 마음씨가 고약했습니다. 왕은 그 소년의 부모를 찾아가 말을 했죠. 난 당신들이 아주 가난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 그러니 그 애를 내게 주시오. 내가 잘 돌봐주겠소. 아이의 부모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그 손님이 아이를 데려가는 대신 많은 황금을 주겠다고 하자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들은 우리 애는 행운을 안고 태어났으니 어디서 살든 앞으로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며 마침내 아기를 그 사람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왕은 아이를 상자 속에 집어넣고 말을 달려 강이 흐르는 곳까지 갔습니다. 왕은 그 상자를 강물에 내던지면서 이제 내 딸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녀석과 결혼하는 일은 없을 거야 생각했죠. 그러나 그 상자는 물속에 가라앉지 않고 조그만 배처럼 강물 위를 둥둥 떠내려갔습니다. 상자 속으로는 물 한 방울도 새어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 상자는 왕이 살고 있는 도시에서 멀지 않은 물방앗간 앞에서 걸려 더 이상 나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방앗간에서 일하는 청년이 뚝 위에 서 있다가 상자를 발견했죠. 청년은 상자를 강가로 끌어냈습니다. 그 상자를 열어본 청년은 그 안에서 보물 대신 생긋생긋 웃고 있는 예쁜 아이를 발견했죠.
청년은 그 아이를 방앗간 주인 부부에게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 부부에게는 아이가 없었거든요. 부부는 아이를 보고 기뻐하면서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하느님이 우리에게 안겨주신 선물이야. 그들이 정성껏 키운 덕분에 아이는 지혜롭고 착한 성품을 지닌 튼튼한 소년으로 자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은 폭풍우를 만나 우연히 물방앗간으로 몸을 피하게 되었죠. 방앗간 집에서 왕은 그 소년을 가리키며 부부에게 저 소년이 아들이냐고 물었습니다. 아닙니다. 사실 저애는 업둥이입니다. 14년 전에 저 강 위에서 흘러내려와 우리 물방앗간 앞에 걸린 것을 우리 집에서 일하는 아이가 끌어왔습죠. 방앗간집 부부의 말을 들은 왕은 그 소년이 바로 자기가 강물에다 버린 아이라는 것을 알아채고 말했습니다. 왕비에게 편지를 전해야 하는데 그 일을 저 소년에게 맡겨도 되겠소? 수고한 대가로 소년에게 금돈 두 잎을 주지. 임금님께서 명령하시는 일인데 싫고 좋고가 있겠습니까? 부부는 그렇게 대답하고 소년에게 떠날 준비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왕은 왕비에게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썼어요. 이 편지를 지닌 소년이 오거든 즉시 죽여서 파 묻어버리시오. 이 일은 내가 돌아가기 전에 해치워야 하오. 그런데 소년은 편지를 가지고 가던 도중에 그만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깜깜한 밤중에 소년은 커다란 숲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조그마한 불빛을 보고 그 불빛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조그마한 오두막 앞에 이르렀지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할머니가 불 옆에 앉아서 물었습니다. 어디서 오는 거냐? 그리고 어디로 가는 길이지? 저는 방앗간집 아이인데 왕비님께 편지를 전하러 가는 중에 그만 길을 잃었습니다. 여기서 하룻밤 신세를 졌으면 합니다만. 그러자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너는 도둑들의 소굴에 잘못 들어왔어. 그들이 들어오면 너를 죽이고 말 거야. 그러자 소년이 대답했죠. 그 사람들이 와도 상관없어요. 전 무섭지 않아요. 게다가 전 너무 피곤해서 더 이상 걸을 수도 없는걸요.
소년은 긴 의자 위에 드러눕더니 바로 잠들어 버렸습니다. 얼마 뒤 도둑들이 돌아왔죠. 그들이 자기네 집에서 낯선 소년이 자고 있는 걸 보고 화가 나서 누구냐고 묻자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숲속에서 길을 잃은 순진한 아이야. 불쌍해서 내가 들어오게 했어. 왕비에게 편지를 전하러 가는 길이라고 하더라. 도둑들은 그 편지를 뜯어 읽어보았죠. 그들은 소년이 궁에 도착하는 즉시 죽게 될 운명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무리 도둑들이었지만 편지를 읽고 나서는 소년이 불쌍했죠. 도둑들의 두목은 그 편지를 찢어버리고는 소년이 궁에 도착한 즉시 공주와 결혼시키라는 내용의 편지를 새로 썼습니다. 그들은 소년을 그 이튿날 아침까지 평화롭게 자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다음날 소년이 깨어나자 그들은 소년에게 그 숲에서 빠져나가는 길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소년에게서 받은 편지를 읽고 난 왕비는 편지에 적힌 대로 했죠. 즉, 성대한 결혼식 준비를 갖춘 뒤 공주와 그 소년을 결혼시킨 것입니다. 그는 잘생겼고 또 공주에게 매우 다정하게 대해 주었기 때문에 공주는 아주 아주 행복했습니다. 얼마 후 성에 도착한 왕은 점쟁이가 예언한 대로 그 소년이 자기 딸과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깜짝 놀란 왕이 물었죠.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오? 내가 편지에서 지시한 것과는 정반대로 했잖소. 왕비는 왕에게 편지를 건네주면서 직접 읽어보라고 했어요. 왕은 그 편지를 읽고 나서 누군가가 중간에서 편지를 바꿔쳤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왕은 젊은이를 불러 자기가 맡긴 그 편지 대신에 왜 다른 편지를 전했느냐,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물었습니다. 젊은이가 대답했죠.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제가 숲속에서 잠자고 있는 동안 누군가가 편지를 바꿔친 게 틀림없습니다. 왕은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모든 일이 그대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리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이야. 내 딸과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먼저 지옥으로 가서 악마의 머리에서 세월의 황금 머리카락을 뽑아와야 한다. 만일 그대가 내가 원하는 걸 가져올 경우에는 내 딸과 계속 살아도 좋다. 왕은 젊은이를 완전히 처치해버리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젊은이는 아주 선선하게 대답했습니다. 기필코 황금 머리카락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전 악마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고 나서 젊은이는 궁을 떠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어느 큰 도시의 성문 앞에 이르렀는데 성문을 지키는 보초병이 그에게 아는 것이 많냐고 물었습니다. 나는 무엇이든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젊은이의 말을 듣고 보초병이 그렇다면 우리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겠군. 우리 도시의 장터에는 샘이 하나 있어서 늘 포도주가 펑펑 흘러나오곤 했는데 요즘에는 그 샘이 바싹 말라버려 물조차 나오지 않는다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 있겠소? 그러자 젊은이가 내가 돌아올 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그때 그 이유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고 대답했죠. 젊은이는 계속 걷다가 또 다른 도시의 성문 앞에 이르렀습니다. 그 성문을 지키는 보초병이 역시 그에게 아는 게 맞냐고 물었어요. 나는 무엇이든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젊은이의 대답을 들은 보초병이 그렇다면 우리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겠군. 우리 도시 안에는 황금 사과들이 열리는 사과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요즘에는 사과는커녕 이파리조차 나오지 않는다오. 그 이유가 뭔지 우리에게 말해줄 수 있겠소? 하고 물었죠. 그러자 젊은이가 내가 돌아올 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그때 이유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젊은이는 계속 걸어가다가 강가에 이르렀습니다. 배를 타려고 하자 뱃사공도 그에게 아는 게 맞냐고 물었어요. 나는 무엇이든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겠군. 왜 내가 내 일을 대신해 줄 사람도 없이 혼자서 이 강을 오락가락하며 사람들을 끊임없이 건너게 해 주어야만 하는지 말해 주시오. 그러자 젊은이가 대답했어요. 내가 돌아올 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그때 이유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강 건너편에 도착한 젊은이는 지옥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지옥은 어둡고 칙칙했어요. 악마는 집에 없고 악마의 할머니가 커다란 안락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물었어요. 젊은이는 뭘 원하오? 젊은이는 솔직하게 털어놓았죠. 전 악마의 머리에서 황금 머리카락 세 올을 뽑아가고 싶어요. 그렇지 않으면 아내와 살 수 없거든요. 그건 어렵겠는데 악마가 집에 돌아와 젊은이를 발견하면 젊은이를 죽이려 들 거야. 하지만 내가 도울 수 있나 알아보도록 하지. 그러더니 할머니는 젊은이를 개미로 변하게 하고 나서 말했습니다. 내 치마 주름 속으로 기어들어가 있게. 그러면 안전할 테야.
그러자 젊은이가 말했죠. 그렇게 하죠. 그리고 또 제가 알고 싶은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포도주가 나오곤 하던 샘이 왜 말라붙어서 지금은 물조차 나오지 않는가 하는 것. 황금사과가 열리곤 하던 나무에서 왜 이파리조차도 나오지 않는가 하는 것. 왜 뱃사공이 교대할 사람도 없이 혼자서 늘 강을 오락가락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거 참 어려운 문제들이군. 하지만 숨 죽이고 조용히 있으면서 내가 황금 머리카락 세 올을 뽑아낼 때 악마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잘 들어보도록 하게나. 밤이 되자 악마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악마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집 안 공기에 무슨 냄새인가가 섞여 있다는 걸 눈치채고 말했어요. 냄새가 나는 걸. 사람 고기 냄새가 나요. 집 안에 뭔가 안 좋은 게 들어와 있는 것 같아. 그는 집안을 샅샅이 둘러보고 여기저기 기웃거려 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그를 꾸짖었어요. 방금 집안 청소를 했고 모든 걸 말끔히 정리해 놓았는데 또다시 집안을 어질러 놓는구나. 넌 무슨 애가 항상 사람 고기 냄새가 난다고만 하는 거냐. 제발 조용히 앉아서 저녁이나 먹어라. 밥을 먹고 나서 몸이 나른해지자 악마는 할머니의 무릎을 베고 누운 뒤 할머니에게 자기 머리에서 이를 잡아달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 그는 할머니의 무릎을 베고 누운 채 잠이 들어 코를 드르렁드르렁 골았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그의 황금 머리카락 한 올을 잡아 뽑아 옆에다 내려놓았습니다. 악마가 비명을 질렀어요. 으아, 뭘 하시는 거예요? 내가 나쁜 꿈을 꾸었단다. 그래서 네 머리를 움켜잡았지. 무슨 꿈을 꾸셨게요? 장터에 포도주가 나오는 샘이 말라붙은 꿈을 꾸었어. 거기서는 물조차 나오지 않는 거야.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아니? 아, 그거요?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있구만. 그 샘 속의 돌 밑에는 두꺼비 한 마리가 웅크리고 있다고요. 그 두꺼비를 죽이면 다시 포도주가 흘러나올 거예요. 할머니는 다시 이를 잡기 시작했고 악마는 다시 잠이 들어 창문이 들썩들썩 할 정도로 코를 골았습니다. 할머니는 다시 두 올째의 머리카락을 뽑았어요. 악마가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아야, 도대체 뭘 하시는 거예요? 널 아프게 할 생각은 없었다. 꿈결에 그랬던 거야. 이번에 무슨 꿈을 꾸셨는데요? 어느 나라에 황금 사과가 열리는 사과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이게 이제 황금 사과는커녕 이파리도 나지 않는 거야. 왜 그런 일이 일어난 거지?
아, 그거요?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있구먼. 쥐가 그 나무 뿌리를 갉아먹고 있어서 그래요. 그 쥐를 죽이면 그 나무에서 다시 황금 사과가 열릴 거예요. 그걸 그대로 내버려두면 그 나무는 완전히 말라 죽고 말 거예요. 자, 이제 꿈 때문에 절 괴롭히는 짓은 그만두세요. 또다시 제가 잠자는 걸 방해하면 한 대 때려줄 거예요. 할머니는 악마를 달래고 다시 이를 잡아주었고 악마는 또다시 잠이 들어 코를 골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세 번째 머리카락을 잡아 뽑았어요. 악마는 비명을 지르며 펄쩍 뛰어 일어나 할머니를 한 대 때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다시 악마를 달래면서 말했어요. 자꾸 나쁜 꿈을 꾸게 되는데 난들 어쩌겠냐. 악마는 화가 났지만 물었죠. 도대체 무슨 꿈을 꾸셨는데요? 어느 뱃사공이 교대할 사람도 없이 혼자서 매일 사람들을 태우고 강을 오락가락하는 것에 대해 불평하는 꿈을 꾸었어. 그 사람은 어떻게 하면 그 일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지? 아, 그거요? 그 멍청이. 강을 건너고 싶어 하는 사람의 손에 노를 쥐어주면 되는 거지. 그럼 그 사람이 노젓는 일을 해야만 한다고요. 그 뱃사공은 자유로워지고. 할머니는 황금 머리카락 세 올을 뽑았고 세 가지 문제에 대한 답도 얻었으니 이튿날 아침까지 악마가 편히 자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해가 뜨자 악마는 집을 떠났습니다. 할머니는 자신의 치맛자락의 주름 속에서 개미를 떼어내 사람으로 변하게 했습니다. 여기 세 올의 황금 머리카락이 있다. 악마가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준 해답도 잘 들었겠지? 예, 잘 들었고 말고요. 절대로 잊지 않을게요. 젊은이는 할머니에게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어 고맙다고 인사하고는 즐거운 마음으로 지옥을 벗어났습니다. 젊은이가 뱃사공이 있는 곳에 이르렀을 때 뱃사공은 그에게 약속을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먼저 날 건너다 주세요. 그럼 당신이 어떻게 하면 이 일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뱃사공이 강을 건너게 해주자 젊은이는 그에게 말했죠. 누군가가 이 강을 건너고 싶어 할 때 이 노를 그 사람 손에 쥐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고 나서 행운을 타고난 그 젊은이는 계속 걸어 시든 사과나무가 서 있는 도시에 도착했고 보초병은 약속한 대로 이유를 들려달라고 했죠. 저 나무 뿌리를 갉아먹고 있는 쥐를 죽이면 나무에는 다시 황금 사과가 열릴 겁니다. 보초병은 그에게 고맙다면서 황금을 잔뜩 실은 두 마리의 당나귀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어서 젊은이는 샘이 마른 도시의 보초병에게도 악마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저 샘 속의 돌 밑에는 두꺼비가 한 마리 살고 있는데 그걸 찾아내서 죽이면 저 샘에서는 다시 포도주가 펑펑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 보초병 역시 고맙다고 하면서 젊은이에게 황금을 잔뜩 실은 두 마리의 당나귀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마침내 행운을 타고난 젊은이는 아내가 있는 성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아내는 다시 그를 만나게 되었고 또 그가 큰 성공을 거두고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우 기뻐했어요. 그는 왕이 요구한 황금 머리카락 세 올을 들고 왕에게로 갔습니다. 왕은 금이 잔뜩 실린 네 마리의 당나귀를 보고 크게 기뻐하면서 말했죠. 이제 내 딸의 남편이 될 만한 조건을 다 갖추었으니 내 딸과 계속 살아도 좋다. 하지만 사위여, 어디서 이 황금을 얻었는지 나에게 말해줄 수 없겠는가? 이건 정말 굉장한 보물인데. 그러자 젊은이가 말했어요. 저는 이것들을 강을 건넌 뒤에 발견했죠. 그 강둑은 모래가 아니라 온통 금으로 뒤덮여 있더군요. 그러자 욕심 많은 왕이 물었습니다. 나도 그 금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럼요. 원하시는 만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강가에는 뱃사공이 하나 있으니 그 사람에게 강을 건너게 해달라고 부탁하십시오. 그러면 자루 속에 금을 꽉꽉 채워올 수 있을 겁니다. 욕심 많은 왕은 재빨리 떠날 준비를 갖추고 성을 출발했습니다. 강가에 도착했을 때 그는 강 건너편에 있는 뱃사공에게 강을 건너게 해달라고 손짓했습니다. 뱃사공은 왕이 서 있는 쪽으로 노를 저어와서 그를 배에 태웠죠. 그리고 건너편에 도착하자 뱃사공은 들고 있던 노를 왕의 손에 쥐어주고는 쏜살같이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때부터 왕은 늘 그 강을 오락가락하며 사람들을 건네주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왕은 아직도 노를 젓고 있을까요? 물론이죠. 이 세상에 그 사람에게서 노를 넘겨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끝.